꽃무릇 명소 제이십사 교구본사 고창 선운사가 지역민과 함께하는 제십칠 회 선운문화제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최근 새로 조성한 삼신삼세 괘불탱을 걸어 도량을 장엄하며 환희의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조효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높이 십이 미터, 너비 구 미터의 거대한 괘불이 그 모습을 드러내자 사부대중의 얼굴은 환희심으로 물듭니다. 고창 선운사는 지난 이십 일부터 이틀간 대웅전 앞마당에 새로 조성한 괘불을 걸고 선운문화제를 열어 주말을 맞아 경내를 찾은 수많은 인파와 함께 가을 산사의 정취를 만끽했습니다. 이날 처음 대중에게 공개된 괘불탱화는 삼신삼세불화 형식으로 선운사 대웅보전 후불벽화를 모본으로 조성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부터 조선시대 문헌을 고증해 봉행해온 선운사 수륙재 시연 때마다 주변 사찰 괘불을 빌려오는 번거로움 없이 열리는 첫 수륙재로 그 의미가 큽니다. 주지 경우스님은 선운사가 한국 불교의 유구한 전통과 역사를 잇는 문화도량으로 새로 조성한 괘불부처님을 공개하는 특별한 자리라며 이번 선운문화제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오늘 선운사는 서륙, 수륙 무차 평등대제와 산사음악회, 또 전통문화 체험마당을 마련하고 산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또한 오늘 이곳 도량에 걸린 대형 괘불 부처님을 새로이 조성하여 처음으로 공개하고 맞이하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날 오전부터 진행된 수륙무차 평등대제와 괘불탱 봉안법회에는 주지 경우스님, 대흥사 조실 보선스님을 비롯한 대중스님들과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김관영 전북도지사 등 사부대중 이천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인연을 맺어서 어, 당대표가 된 이후 이런 행사에 처음 참석했는데 그 또한 부처님이 말씀하신 인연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선운문화제의 열기는 저녁까지 이어졌습니다. 오후에 진행된 가을산사음악회는 불자 가수 목비, 트로트 가수 홍진영, 국내 유명 록밴드 부활 등 유명 가수들이 선운사를 찾은 관객들에게 신나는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제 봉오리를 펼치기 시작한 꽃무릇과 함께 장엄한 괘불부처님, 신나는 음악으로 시민들에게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 주말 선운사를 찾은 이들 모두 거대한 삼신삼세 부처님과 함께 국가의 안정과 평화, 행복을 발원했습니다.
네, 오늘 선운사에 와서 괘불 부처님도 뵙고 이렇게 산사화도 보, 많이 핀 걸 봐서 너무 힐링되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올해로 십칠 회를 맞은 선운문화제는 지역 대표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하면서 가을 산사를 찾은 시민들에게 힐링과 치유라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조효근입니다.